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블블루프렌즈입니다. 자, 오늘은요 인스크립션 노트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목소리 내놓고 영상을 찍죠? 그동안 목소리를 안 내면서 영상을 찍었는데 이번에는 유행 다진한 인스크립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도전자 실로 오랜만이군. 이 게임의 규칙을 잊었을지도 모르겠군. 다시 알려주도록 하지. 다람쥐 카드를 내라. 담비 카드를 내라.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알고 있다. 빨리 넘겨라. 알고 있다. 알고 있다. 뭘 그렇게 전부 다 설명을 해주고 지랄이냐. 야, 이 개새끼야. 내가 다람쥐를 뽑든 고추를 뽑든 네가 뭔 상관이야. 그래. 빨리 넘기기나 해라. 다람쥐. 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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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 이 승부는 너의 승리다. 이렇게 쉽지만은 않을 것이다. 너의 이야기를 되짚어보자. 오, 그래. 너는 깊은 숲에서 길을 잃었고 하나의 길이 늘어났다. 뭐 어쩌라는 거냐. 고양이를 데려가야지. 배낭. 버려진 자를 발견했다. 다람쥐통. 이빨 뽑기. 이제 내 수를 미리 볼 수 있을 것이다. 잘못 놨다, 씨발.
사랑니 뽑기. 넘긴다. 이런 젠장. 늑대가 나왔다. 놓는다. 공격한다. 아니 씨발. 그래봤자 늑대한테 한방. 늑대 등장. 늑대 퇴장. 새끼 늑대. 고양이의 불살을 새끼 늑대에게. 바로 나왔구만. 이 최강의 새끼 늑대. 한번 성장하면 늑대로 한번 성장하면 늑대로 자라면서 그 동시에 무한으로 희생이 되는 개사기. 일단 얘 먼저 처리해. 자, 이제 늑대 꺼지고, 아니, 늑대의 박쥐 꺼지고, 끝까지 방해하겠다 이건가. 이거지. 아씨, 실수로 고양이를 골랐다. 바로 희생의 제단에 올린다. 담비는 이제 희생을 해도 계속해서 부활하는 엄청 씹세기 패시브를 가지게 되었다. 일단은 새끼 늑대를 여기다 놓는 것이 맞겠지. 아이고, 참.
아시바. 아시바. 딱 기다려. 바로 조진다. 아이씨, 다람쥐. 이럴수가 미친. 곰은 사람을 찢어. 알겠습니다만. 이리 가져오너라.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딴딴딴딴딴딴딴. 아, 먼저 올려놔야 되는구나. 다시 안 꺼라. 설명해 줄 것이 있다. 금방은 내게 허락된 두 번의 실수 중 하나였다. 한 번 더 하면 난 너를 희생해야만 한다. 자, 어디까지 해지? 자, 가자. 배낭. 배낭 먹으러 가자. 스컹크. 회색곰. 회색곰 씹사기야. 흑염소. 이거 강력한 아이템. 흑염소. 이빨. 평균적으로 사람은 사랑니가 4개가 난다. 따라서 4개는 뽑아도 괜찮은 것이다. 아, 평균적으로 4개 나는 게 아닌가? 사람은 확률적으로 사랑니가 난다. 따라서 사랑니가 있다면 그냥 상남자답게 뽑아야 되는 것이다. 이 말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확신의 이 답이 3개야. 에, 아니 코요테가 다 같은 자리에 두 마리가 나오다니 이게 말이나 될 법한 소리입니까? 한 번 데미지를 입혔다고 생각하자. 한 턴 넘겨. 내 턴은 의무적으로 넘기겠다. 다람쥐 뽑고 늑대 놔 조져. 담비는 제거됐다. 오, 불사. 오, 유용한 팩들이 들어있는 카드가.
다람쥐, 다람쥐의 참새. 둔둔둔둔. 카드에 황금이 있어라. 황금 없어 이 개새끼야. 이거 니가 만든 거잖아. 저! 황금을 캐냈다. 황금을 캐내긴 뭘 황금을 캐내. 뭔 황금을 캐내 이 새끼야. 블러드하운드. 이놈에게 꿈과 희망 따윈 없다. 이걸 위해서 회색곰을 아껴놔지. 자, 죽어. 이제 여기서 레어 카드를 얻도록 하지. 여기서 우라율리, 마자리, 이상한 여충. 어차피 여기에서 한번 죽어야 돼요. 그래야 스토리가 진행돼요. 카드를 뽑자. 새끼 늑대. 가방. 이빨 뽑자. 이빨 뽑자. 이빨 뽑자. <laughs> 좀만 있으면은 다 나오겠지? 이빨. 이빨. 이빨 3연속 뽑기. 이빨 3연속 뽑기. 그리고 마무리. 장으로 하자놓카구나. 어쩌라고. 자, 덧사냥꾼에게 가자. 덧사냥꾼. 요 가죽 좀 보실라가. 오, 제일 좋은 거 보이남. 떠나는 건감? 제발 내 가죽 좀 봐이. 가죽이래, 가죽. 아, 상인 언제 나오냐? 잠깐만, 상인. 아, 이번 턴만 거치면 되네. 잠깐만. 배낭으로 가자. 아까 전에 그 벤치 3개를 다 썼어. 한 번에 이빨을 다 뽑아서. 다람쥐, 벤치.
<laughs> 늑대 가죽은 고기 방패로서. 한 방에 나가 뒤지네. 그리고 새끼 늑대도 하나 놔. 전투다. 괜찮아. 한 턴 이후에 진화하니까. 오케이. 일단은 벤치로 이빨 뽑고 넘기고. 그쪽 가죽 좀 봐도 되겠습니다. 아, 가죽이래, 가죽. 여기 있는 거 다 가져갈 수 있다. 늑대 가죽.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 방금 가죽. 우라율리. 우라율리는 나중에 업그레이드 할 때 쓰면 돼. 모닥불로 간다. 우라율리의 공격력을. 오케이. 지금은 카드를 뽑을 수 없잖아, 이 미친놈아. 오. 무한희생 새끼 늑대로 1타 3피. Yes. 아, 씨발, 물총새. 으악, 원점으로 돌아갔다. 하지만 이 전쟁은 끝날 것이다. 끝났군. 나와라, 회색곰. 조져. Yes. 사마구, 미물수달, 금까마귀. 자, 업그레이드 해봅시다. 사마귀의 이 쌍방 능력을 금까마귀에게 2 데미지를 양쪽 공격으로 분산시켜가지고 4 데미지. Oh yeah. 두려워하지 말라. 연기는 갖게 해줄 테니. 이 첫 번째 탄에서 연기는 그냥 희생용이네요. 어차피 여기에서 죽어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죽도록 할게요. 빨리 조져라, 이 새끼야. 뭔 조지는 속도가 느리냐. 빨리빨리 좀 해라. 뚜두 뚜두.
빨리빨리 좀 해라. 뚜두두! 가전 낚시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탄은 넘겼다. 빨리빨리 좀 해라 좀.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이 개새끼야. 자, 이제 카드 만들자. 사기 카드 만들어 볼까? 와씨! 무료 가격? <laughs> 도장 가져올 카드? 이거지. 내 이름? 이 조상화지. 준비됐나? 웃을 필요는 없다. 개사기 카드를 만들었다. 긴장해라. 다시 시작이구나. 때가 낸 걸지도 어디가 뼈를 이해할지 못하겠군. 주머니지는 2의 뼈 비용이다. 피해자의 죽음으로 넌 뼈를 얻었다. 좋다. 주머니지를 소환한다. 벤치로 이빨을 뽑는다. 그리고 턴을 종료한다. 이러면 끝난다. 소상이었구만. 일어나서 가져오거라. 금고 뒤에 있다. 두 번째 촛불. 강냉이 털어주고. 이상하다. 이 손은 뭐지? 어? 통과되는데요? 피는 담비는 멀쩡한가? 발육부진 늑대는 이 광기는 끝내야만 하네. 그거 치우거라. 키키키. 열쇠를 꽂고 소상을 챙기고 계속 가도록 하지. 이거는 어떻게 하는지 알죠?
아니, 왜 이렇게 자꾸 키를 헷갈리지? 그럼 이걸 빼면 되지. 밑에가 열렸죠. 이거는 한쪽을 막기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아, 한 방에 뒤져버리니까. 아닌가? 예, 기억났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때리면 뒤져. 그래가지고 여기 안 때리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빡. 아씨, 왜 이렇게 자꾸 키를 헷갈리냐? 자, 계속 가자. 내 카드 언제 나오냐? 그러고 보니까. 바퀴벌레. 바퀴벌레 불살아가지고 괜찮아. 가위. 흑염수. 뼈 토큰. 자, 전투를 해보자. 아니, 얘 왜, 아, 전에 닌텐도로 깨봐가지고 스토리는 알고 있긴 한데. 그래. 주머니지가 나와버리네. 좆됐네. 아, 뼈 토큰. 주머니지, 빵구벌레. 응, 니 항복 안 받을 거야. 아씨, 뼈 토큰. 이거지. 이거지. 이 최강의 카드. 엑조디와 같은 카드. 자, 오늘은 여기에서 끝내도록 할게요. 자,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드려요. 요즘 구독자가 안 늘어가지고 좀 힘드니까 구독도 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안녕.